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여러분은 영어 문장을 접하실 때 주어가 무생물이고 동사가 능동태인 사례들을 눈여겨보시는지요? 그 문장의 중요성이 점차적으로 잘 인식됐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 제가 가져온 예문이요. This ticket 하고 동사 빈칸이 있고요. You free entry for a week. 일주일 동안 공짜로 입장이 되는데 동사 1번, 2번 어느 게 맞을까요? 자, 이런 내용 우리 이야기 속에서 풀어보자고요. 시작합니다. 여기 제가 지금 재밌는 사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이 집의 구조를 보면요. 이렇게 계단이 집 밖에 나가서 옥상이 편안하게 여기서 농작물도 말리기도 하고 밥도 먹기도 하고 산책도 하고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대요. 옛날 고대 유대의 집 구조. 그리고 여기 또 보면은 델리에서 런던까지 가는 길도 있고요. Go라고 하는 것이 그냥 가다의 뜻이 아니고 어디로 쭉 뻗어 있다, 어디에 달하다 이런 의미가 있다는 것. 단어가 쉬울수록 그 폭넓은 내용을 이해하는 것이 참 중요한가 봐요. 자, 이제 단어를 보면 Judea, 유대, 옛날 고대 지역을 Judea. Stair 하면 계단이고요. In old Judea, 옛날 고대 유대에는 most houses, 대부분의 집들이 had stairs, 계단을 가지고 있었다. 그런데 on the outside, 밖에 가지고 있었다. 계단이 건물 밖에 이렇게 나와 있네요. That went up to the roof. 바로 여기서 핵심이 이거예요. 여기 지붕까지 쭉 뻗어 나간 밖에 있는 계단. 그러니까 계단이 go up, 올라간 거예요. 뻗어 있는 거예요. 주어를 여기 보시는 대로 계단이 지붕까지 이어져 있는 거를 go up, 시제 과거 went up 썼다는 거. 그래서 went up to 어디까지 쭉 이어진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하지요. 계단을 주어로 했고 stairs 이어진 거를 went up to 이렇게 했다는 거지요. 그 다음 this road, 이 도로가 goes to London, 런던까지 갑니다. From Delhi, 그 인도의 델리에서부터. 그러면 가다라고 하는 거에 동사 주어가 사람이 아니고 도로죠. 그러니까 도로가 쭉 뻗어 있다. 어디까지 가게끔 달하다. 이 길은 this road, 런던으로 이어진다. 이거를 동사 go로 쓴다는 것. 이렇게 쉬운 낱말 go, 우리가 알고 있는 go가 이렇게 폭넓게 활용이 되네요. 무생물 주어와 함께. 자, 이번에도 눈 감고 우리 외우듯 따라해보기. In old Judea, most houses had stairs on the outside that went up to the roof. This road goes to London from Delhi. 자, 또 다음 슬라이드를 볼게요.
네, 여기 지금 이 그림 우리가 맨 앞에서 봤었던 그런 카드가 있지요. Guaranteed entry ticket. 그러니까 입장이 보장되는 그런 티켓이네요. 또 여기 보니까 A college degree does not guarantee you a job 이런 말도 있고요. Guarantee, 무엇을 보장하다. 우리 보통 연예인, 배우 이런 사람들이 guarantee 얼마 받고 어디에 출연했더라 이런 얘기, 보장을 받은 거죠. 액수를. 여기서는 보장하다 동사예요. 이 guarantee의 주어가 무생물인 사례를 가져왔어요. Free entry, 무료 입장. Enter 하면 들어가다죠. 이 명사형이 entry, 입장. Getting a degree, degree가 여기서는 학위예요. Get 하면 얻단데 getting 동명사가 돼서 학위 취득이라는 명사가 됐네요. 본문을 보면 The ticket guarantees you free entry. 이 표가 당신에게 무료 입장을 보장해 줍니다. 그 표가 라는 주어 the ticket. 이 표가 있으면 무료 입장이 보장된다. Guarantee라는 동사는 주어를 티켓으로 했어요. These days, 요즘에 와서는 getting a degree, 학위를 받는다는 것, 학위를 딴다는 것. 이게 주어죠. 이것이 doesn't guarantee you a job. 당신에게 일자리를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학위를 딴다고 해서 취직이 보장되지 않는다. 이 학위 따기, getting a degree, 이거 주어로 하고 보장되지 않는다. Doesn't guarantee 이렇게 됐네요. 이번에도 잘 듣고 암송하듯 따라해보기. The ticket guarantees you free entry. These days, getting a degree doesn't guarantee you a job. 자, 우리 또 다음 슬라이드 보지요. 지금 옷을 가지고 왔는데 뭐 발견한 거 없으세요? 네, 주머니가 없어요. 단추도 없어요. 그런 옷 있지요? 또 여기는 창문이 이런 거를 French style 창문이라고 그래요. 폭은 좁고 굉장히 높고 그러면 이런 건물들은 천장이 굉장히 높겠죠? 유럽식, 이걸 프랑스식 창문이라고들 한답니다. 자, have라고 하는 너무나 쉬운 널리 알고 있는 가지고 있다. 이 동사가 무생물하고 합쳐져서 어떤 의미가 되는지 우리 알아보자고요. 우선 단어를 보면 pocket, 주머니고요. Button, 단추지요. Narrow, 좁은.
As a new fashion, 하나의 새로운 패션으로서 this coat, 이 코트가 has no pockets and no buttons. 주머니도 없고 단추도 없습니다. 여기에 이 코트에는 뭐뭐가 있지 않다 했지만 주어를 코트로 했어요. This coat. 코트가 가지고 있지 않는 걸로 이렇게 has를 썼네요. 그 다음 This room has, 이 방은 가지고 있대요. Six tall and narrow, 여섯 개의 아주 여기서는 키가 큰 게 아니고 높고 narrow, 좁은 French style windows, 프랑스식 French 스타일의 창문을 가지고 있대요. 즉 이 방에는 이런 창문이 여섯 개나 있다. 우리 there is, there are 이런 거 쓰지 마시고 무생물 방을 주어로 하고 방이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의인화, 사람인 것처럼 이렇게 가지고 있다를 쓰기. 이게 핵심이 돼요. 자, 이번에도 눈 감고 듣고 따라하기. As a new fashion, this coat has no pockets and no buttons. This room has six tall and narrow French style windows. 이렇게 우리가 너무나 쉽게 알고 있는 동사 go라든가 have라든가 이것이 무생물과 더불어서 아주 귀한 정보를 우리한테 알려주고 있어요. 많이 활용해 보세요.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요.